다들 멀리서 오네. 그러니까 목사님 기도하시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를 사랑하셔서 한 군데가 되게 해주시고 이제 하나님의 시작하실 일을 다 섬기고 하나가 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전도와 선교와 그리고 또한 아버지 열방 주 이 사역을 한국적으로 세계적으로 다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다하시옵소서. 재정을 하나님 풀어주시옵소서. 시작될 때 Hariun의 재정과 우리 가정들의 재정이 기적으로 초자연적으로 드리는 살고 먹고 강건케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위에다가 수위를 걸쳐 놓는 것처럼 거기 흰 수위가 부활을 상징하는데 그때는 M자를 안 그려놨어. 그냥 이렇게 걸쳐놨어. 그것도 부활절만. 무슨 말인지 잘 알겠어요? 네. 그랬는데 이게 더블유씨씨가 이천십삼 년 딱 들어와서 가톨릭하고 전 세계가 연합으로 가니까 아까 옷도 다 그렇게 가지만은 지금은 통합적 교회나 심지어는 순복음 교회나 구세군 교회 가면 일 년 내도록 마리아 십자가를 해놔. 그게 뭐냐 하면 십자가인데 마리아도 구세주다 그런 말이야. 그러니까 그냥 걸어놓은 거 아니고 부활절만 걸어놓은 게 아니고 일 년 내도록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M자를 이렇게 걸어놔.
그, 그렇게 해놓고 집회를 하더라고. 그리고 자기 책에 표지에 그게 마리아 십자가 있어. 그러니까 어느 순간에, 그럼 내가 어저께 딱 들어오는데, 엊그제 딱 들어오는데 보니까 십자가를 메고 다니는 거야. 이거는 동방정교나 가톨릭에서 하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거 우상이야. 그러니까 이 처음에는 순수하다가 이렇게 막 하다 보니까 이게 하나님 많은 것들이 섞여 들어온 거야.
변질이 되는 거가 많아지니까요.
다시 말 섞여 들어온 거야.
예.
내가 그거를 한번 페이스북에 이렇게 올렸더니 이, 이, 이 사람들을, 이분을 따르는 사람들은 그분이 얼마나 훌륭한데 이렇게 이야기한 거야.
아.
거기 훌륭한 분이 하는 거는 다, 다 괜찮은 거야. 그리고 그 사람은 그런다는데 그걸, 그걸 분별할 수 있는 니는 뭐냐 이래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렇죠.
뭐 또 교인들도 별로 없는데. 그러니까 이게 적은 게 아니야, 이런 게. 이 묵주를 걸고 다니고 십자가 걸고 다니는 거는 전혀 기독교가 아니야. 그게, 그게 그거야. 뭐를 조각해서 만들, 만들지 말라 그랬죠. 그걸 달고 다니는 거야. 그 굉장히 중요해. 그 형상을, 형상이나 뭐 이렇게 끼고 뭐 이렇게. 그리고 캐톨릭의 묵주가 전 세계에 가면 다 묵주 같은 거 있어. 라마 교도 가면 있고 다 그런 거야. 윤회 사상을 이야기하는, 윤회 사상. 빙빙 도는 윤회 사상을 이야기하는. 그러니까 마귀가 그런 형상을 가지고 얼마나 그러나. 그러니까 마리아 형상을 만들어 놓고 저라고 하니까 그거는 완전 우상이잖아.
묵상이죠.
근데 캐톨릭을 닮아간다니까 지금. 그러니까 그런 게 하나도 안 보이지. 교단에 수천 명의 목사들 장로들이 다 모여도 그런 거 하나도 몰라. 그냥 그냥 가는 거야. 아, 참 그게 답답한 거지.
이런 게 올라가요.